그냥 멋있는 거예요. 뮤지션들 보면은 굉장히 잘하는 분들은 동시에 몸을 굉장히 잘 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분이 굉장히 큰 페스티벌 무대 같은 데서 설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가능성을 느꼈어요. 스케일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뮤지션이구나. 아직은 막 사실 이게 진짜 안타깝죠. 코로나만 아니었어도 지금.
그쵸.
아, 그리고 얼마 전에 페스티벌
아, 저는 하, 아닙니다. 너무 너무 슬퍼서.
커다란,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저도 근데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너무 아파서 안 해버릇하면은 마음에 맺힌단 말이에요.
네. 아, 맞아요.
그래서 제가 승윤 씨가 어, 나오기로 했었던 굉장히 큰 페스티벌이 하나 있어가지고 드디어 내가 상상했었던 그 광경을 눈앞에서 보는구나 했었는데 뭐, 뭐 옳은 판단이었던 거지만 코로나 때문에 캔슬이 되었어요.
그쵸. 그렇습니다.
내년에는 큰 무대에서 방방 뛰는 승윤 씨 실컷 볼 수 있을 거예요.
네.
All right, one, two, three, let's go!
나는 이런 음악도 하는데 좀 들어볼래? 아직 이승윤이라는 가수로서 음악인으로서 제가 어, 해야 풀어나가야 될 숙제가 아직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숙제들을 조급하지 않게 좀 차근차근히 잘 풀 수 있는 그런 음악인이 되고 싶습니다. 네.
별 중에 하나도 나를 다룰 줄 몰라. 나만의 밤이었을 때에도 홀로 섰어. 홀로 피어났어. 홀로 섰어. 너는 피타줄에 휘감아.
곱게 물고 용기 낸 그말 한 잔의 지금 나 않아도 괜찮지가 않아. 지금 난 이대로.